삼각형의 중선과 무게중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삼각형의 중선의 정의는 삼각형의 한 꼭지점과 그 대변의 중점을 이은 선분을 삼각형의 중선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바로 이렇게 생긴 거요. 자, 삼각형의 중선은 그 삼각형의 넓이를 2등분하고 있어요. 자, 다시 말해서 삼각형 ABC에서 선분 AD가 중선이면 삼각형 ABD와 그리고 삼각형 ACD의 넓이는 같다라는 거예요. 자, 이 는 표시, 자, 도형에서 이 는 표시라는 거는 바로 뭐냐면 얘는 넓이가 같다는 거예요. 자, 여기서 얘랑 비교를 해야 되는 거는 바로 뭐죠? 는, 는, 는 이거죠. 자, 얘는 바로 뭐냐면 어디에서 어원이 생긴 거냐면 바로 넓이가 같고 모양이 같다라는, 자, 이건 닮은 표시라는 거죠. 모양이 같은 이거를 원래는 고대 수학자들이 이렇게 썼었어요. 그런데 이렇게 갈고리 모양을 맨날 위에다가 이렇게 쓰니까 번거롭죠. 그래서 이게 이제 수학도 기호가 발달이 돼요. 그래서 세월이 흘러 흘러 이 갈고리 모양을 우리 너무 이거 귀찮으니까 전부 다 일직선으로 쓰자 해서 마침내 이렇게 변형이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이거는 합동이라는 의미로 변천이 되는 거예요. 합동. 즉 다시 말해서 합동이라는 거는 넓이도 같고 넓이 같고 또 뭐가 같죠? 바로 모양도 같다. 자, 닮음이라는 게 모양이 같은 거잖아요. 그래서 모양도 같다라는 의미가 바로 합동이고, 이렇게 도형에서 기호가 는이라는 거는 넓이가 같다라는 의미니까 꼭 주의해서 구분할 수 있도록 하셔야 돼요. 자, 그러면 얘를 증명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왜 중선은 넓이를 2등분하느냐라는 거죠. 이거는 우리가 평행선에서의 넓이의 비를 우리가 배운 적이 있어요. 앞전에서. 자, 만약에 선분 BC에 평행이 되게끔 어떠한 선분을 그릴 건데 그 선분은 반드시 이렇게 A라는 점을 지나게 돼요. 자, 그래서 A를 지나는 평행이 선분 BC에 평행이 되는 선분을 딱 긋게 되면 바로 뭐가 되냐면 평행선이 되는 거죠. 이렇게. 자, 이렇게 평행선일 때 사실 이 두 평행선의 길이는 이렇게 된다는 거죠. 길이, 거리라는 거는 바로 수직으로 내리 떨어진 요 부분이 두 선분 간의 거리가 되는데 이 거리는 바로 요 삼각형에서 높이로 작용을 하게 돼요. 그럼 얘가 높이 H라고 놓는다면, 자, 우리가 선분 BD의 길이를 우리가 A로 놓을게요. A로. 그 다음에 CD도 우리가 같은 길이니까 A라고 놓는다면 자, 삼각형의 넓이는 어떻게 되는 거죠? 삼각형 ABD의 넓이는 자, A 곱하기 H 곱하기 그리고 삼각형이니까 2분의 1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삼각형 ADC도 우리가 넓이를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되겠죠. 밑에 A 곱하기 그리고 높이 H 곱하기 삼각형이니까 2분의 1. 자, 길이의 비를, 넓이의 비를 이렇게 비례식을 세운다면, 자, 비례식은 어떻죠? 사실 누가 봐도 똑같아요. 그런데 우리가 얘를 최소한의 자연수로 나타내서 정말 넓이가 똑같음을 우리가 입증을 하기 위해서는 양변 2분의 1로 나눠주고 H도 나눠줘요. 그럼 마침내 남는 건 A 대 A. 자, 똑같이 밑변의 길이의 비에 의해서 이 삼각형의 넓이가 정확하게 반반 AA로 똑같이 나눠짐을 볼 수가 있어요. 자, 삼각형의 무게중심. 자, 삼각형의 무게중심은 삼각형의 세 중선의 교점을 말해요. 자, 삼각형에는 중선이 세 개가 존재하게 돼요. 자, 아까 중선의 정의가 한 꼭지점과 그 대변의 중점을 이은 선분이에요. 그런데 삼각형에는 보시다시피 꼭지점이 하나, 둘, 세 개. 그리고 A와 마주보는 대변은 BC 하나, 그리고 B와 마주보는 대변 AC 하나, C와 마주보는 대변 AB 하나. 이렇게 해서 세 개의 대변이 존재하기 때문에 그거에 따른 중선도 이렇게 세 개가 존재하게 돼요. 자, 이때 이렇게 세 개를 그었을 때 꼭 하필이면 한 점에서 이 세 중선이 만나게 되는데 이 중선을 우리는 무게중심이라고 이야기를 한다는 거예요. 자, 삼각형의 무게중심은 세 중선의 길이를 각 꼭지점으로부터 2대 1로 나눈다라는 거거든요. 굉장히 중요한 거죠. 2대 1. 무게중심선은 꼭지각 쪽으로는 2, 그리고 변 쪽으로는 1이라는 비례식을 이렇게 내분하게 된다는 거거든요. 자, 얘는 어떻게 되냐면 증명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F와 E라는 거를 이렇게 선분을 쭉 긋게 되면은, 자, 이 삼각형에서 AB의 중점 그리고 AC의 중점이 되기 때문에 결국은 선분 FE는 BC라는 바닥면에 이렇게 평행이 된다는 얘기예요. 자, 그러면 각 EFG와 그 다음에 각 GAC라는 거는 억각으로서 그 크기가 같게 되는 거고, 그 다음에 각 FEG도 그리고 각 GBD도 X각으로서 억각으로서 그 크기가 같게 되는 거죠.
그렇게 되면 우리가 이렇게 FE에 대해서 그어졌을 때 생기는 게 바로 GFE라는 삼각형이 되는 거죠. 이 삼각형과 GBC라는 삼각형은 바로 억각, 억각, 즉 각의 두 밑각의 크기가 같게 되므로 각각 같게 되므로 얘네들은 AA 닮음이 된다는 거예요. 그럼 그 닮음의 비는 바로 뭐냐면 이 전체 삼각형의 중점 연결 정리이기 때문에 1대 2로 얘네들이 1대 2가 되기 때문에 바닥면도 1대 2가 성립이 된다는 얘기죠. 1대 2로 바닥면이 성립이 된다는 얘기예요. 자, 그러면 결국은 자, 이 삼각형 GFE와 GCB는 결국은 얘도 닮음의 비가 1대 2가 된다는 얘기죠. 1대 2. 자, 그래서 선분 BE를 보았을 때 얘네들은 어떻게 된다는 얘기죠? 바로 BG와 GE의 길이의 비가 2대 1로 내분이 된다는 얘기예요. 분할이 된다는 거죠. 자, 그러면 이쪽도 마찬가지예요. 여기도 닮음의 비가 1대 2, 1대 2니까 여기도 1대 2가 됨을 알 수 있죠. 그러면 CG도 결국은 CG는 GF와 2대 1로 분할이 된다는 얘기예요. 결국 그래서 이 모든 이 변의 그 중선은 전부 다 꼭지각으로부터 2대 1로, 2대 1로 이쪽도 말할 것 없이 2대 1로 분할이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2대 1이 성립이 된다는 거예요. 자, 요 밑에 있는 거, 요게 굉장히 중요하죠. 그렇죠? 모든 변이, 모든 중선이 2대 1로 분할이 된다. 이 얘기죠. 자, 그 밑에 보면 또 응용이라는 게 나오는데 정삼각형의 무게중심, 외심, 내심은 모두 일치한다. 즉 정삼각형에서도 세 중선이 존재하게 되겠죠. 삼각형 이렇게. 삼각형이 존재할 때 중선, 중선, 중선 이렇게 연결했을 때 생기는 이 중선은 무게중심점은 이때 무게중심점 G랑 그 다음에 외심 O랑 그 다음에 내심 I는 모두 이 점의 위치랑 일치하게 된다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이등변 삼각형은 무게중심, 외심, 내심이 모두 일치하지는 않고요. 얘네들은 자, 우리가 앞에 앞서서 이등변 삼각형일 경우에는 이렇게 꼭지각의 이등분선 위에 외심과 내심이 이렇게 위치해서 같은 일렬 종대로 위치해 있었음을 알 수 있죠. 그때 무게중심점도 이 위에 이렇게 같이 있다라는 거, 이 위치에 있다라는 거를 알면 돼요. 자, 그러면 관련 문제를 풀도록 해볼게요.
10번 다음 그림에서 선분 AD와 선분 CD가 평행이고 선분 BD의 위에 한 점 P에 대해서 PCD의 넓이가 3이고 전체 삼각형 ABC의 넓이가 20일 때 삼각형 ABD의 넓이를 구하여라 그랬어요. 이 부분의 넓이를 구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일단 우리가 삼각형 PCD 이 부분이 3제곱센티미터라는 걸 알 수 있죠. 3, 요거는 문제에서 나와 있기 때문에 3이라는 거고. 자, 그러면 여기에서 이렇게 문제를 한번 분석을 해보면 선분 AD와 선분 CD가 같기 때문에 그 얘기는 이 점 D가 중점이 된다는 얘기예요. 자, 꼭지점 B로부터 중점까지 연결된 선을 우리는 뭐라 그러죠? 바로 중선이라고 그러죠. 그래서 이 BD는 중선이 되는 거예요. 자, 이 중선의 성질은 또 뭐가 있을까요? 중선에 의해서 넓이는 절반으로 나뉜다라는 거예요. 그럼 전체 20이기 때문에 이 삼각형의 넓이는 바로 반이기 때문에 거기에서 10이 되게 되는 거죠. 삼각형 BCD의 넓이는 10제곱센티미터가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가 삼각형 BCD에서 자, 삼각형 PCD를 빼게 되는 거죠. 자, PCD는 아까 얼마라고 그랬죠? PCD는 3이라고 그랬어요. 그러면 10에서 3을 빼기 때문에 바로 7제곱센티미터가 뭐가 되는 거죠? 삼각형 BPC의 넓이가 되는 거예요. 바로 이 부분이 7제곱센티미터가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우리가 이쪽은 반대쪽인데 이쪽을 어떻게 구하면 될까요? 라고 물어보는 친구들이 있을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삼각형에서 평행선에서의 사이에 삼각형 넓이의 넓이의 비는 밑변의 길이의 비와 같음을 알 수 있는 그 성질이 있었죠. 자, 선분 AC에 이렇게 평행이 되게끔 이렇게 그어볼게요. 평행이 되게끔 그으면 결국은 높이는 같아요. 높이는 일정하기 때문에 일정한데 밑변의 길이가 같기 때문에 얘는 어떻게 되죠? 얘도 얘가 3이면 이쪽 부분도 3이 되는 거죠. 이 삼각형도. 자, 그럼 아까 전에 선생님이 중선에 의해서 넓이가 10으로 나뉘어진다고 그랬어요. 그럼 이쪽 전체 부분 삼각형 ABD도 10이 된다는 얘기죠. 거기에서 3이라는 수를 빼면 얼마가 되는 거죠? 우리가 원하는 이쪽 부분은 바로 7제곱센티미터가 되는 거예요. 자, 잘 아시겠죠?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